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그냥 조금 불편함으로 느껴질 수 있는 것도 누군가에게는 견딜 수 없는 아픔이 되고 고통이 되고 그것이 살아가야 할 이유조차도 잃어버리게 하는 큰 삶의 문제로 살아가는 이들도 많다는 걸 우리는 생활 속에서 보게 됩니다. 오죽하면 그렇게 했을까? 오죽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까지 그렇게 죽음을 선택해야만 했을까 하는 일들이 우리 사회 속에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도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은 있지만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것인가. 그래서 어떤 이들은 자신 앞에 놓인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기 어려워서 하나님을 떠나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많은 교회들, 특히 소규모 교회들이 이구동성으로 고백하고 있는 내용들 가운데 하나가 교회를 떠나는 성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떠나서 차라리 다른 교회라도 간다면 그래도 괜찮겠는데 아예 교회를 떠나는 그런 성도들의 모습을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삶의 현장에 가족으로부터, 경제적인 상황으로부터, 여러분의 외부적인 환경으로부터 여러분들이 겪어야 될, 치루어야 할 그러한 일들 때문에 혹여나 하나님을 떠나고자 하는 그런 생각 가져보신 경험은 없으십니까? 나에게만이 아니라 온 가족에게 고난이 온다면, 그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해야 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말씀을 이번 주부터 강해를 하게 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의 말씀의 내용들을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특별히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이 말씀을 기록하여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분명히 있을 터인데, 먼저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묵상하고 넘어가야 할 것은 이 요한복음은 다른 공관복음에 있는 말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과는 다르게 이 말씀 속에는 또 다른 독특한 이 말씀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먼저 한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이 요한복음의 말씀이 기록되어졌을 때에 그 시대적 상황이 어떠한, 어떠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요한복음의 말씀은 사도 요한이 에이디 칠십 년경에 에베소 지역에 머물면서 그곳에서 기록했던 말씀의 내용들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팔십 년에서 구십 년 사이에, 팔십 년에서 구십 년 사이에 에베소 지역에 머물면서 그곳에서 기록을 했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이 어떠했는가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약 칠십 년경에 예루살렘이 로마에 의해서 점령을 당합니다. 로마에 의해서 점령을 당할 때에 그 당시에 그곳에 살고 있었던 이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지역으로 모여들기를 시작했습니다. 왜? 나라가 어렵고 위기에 처했습니다. 나라가 로마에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인지 이 예루살렘을 고수하기 위하여 로마로, 이 예루살렘으로 유대인들이 모여들기를 시작했는데, 그때에 유대인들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던 그리스도인들, 유대 그리스도인들이라 우리가 말하죠. 그런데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예언했던 말씀처럼 그들이 흩어지기를 시작합니다. 피난길에 오르기를 시작합니다. 쉽게 표현하면 도망간 거예요. 도망하여 길을 떠나는데 이 모습을 보았던 유대인들이 보았을 때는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무슨 말과 같으냐면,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어요. 우리나라가 어려움에 처했는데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모여든 것이 아니라 도망간 거예요. 내 살 길 찾아서 도망간 거예요. 이 모습을 보았던 유대인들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비난합니다. 그들과 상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들을 조롱합니다. 나중에 구십 년경이 되었을 때에 이 유대인들이 당시에 로마 정권으로부터 인준을 받아서 다시 재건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 걸 재건해요. 산헤드린 공회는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최고의 의결기관이었거든요. 구약으로 말하면 칠십 인, 우리나라 지금 현재 상황으로 표현하면 국회의원들과 같은 거죠.
자, 그런 사람들이 다시 정식으로 로마로부터 허락을 받아서 이 예루살렘의 산헤드린 공회가 재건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유대인들이 힘을 얻게 된 거예요. 힘을 얻었을 때에 그들이 공식적으로 모든 회당에다가 기도문을 보내어서 그들이 공통 기도 제목을 보냈는데 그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이런 내용입니다. 나사렛파와 이단들은 순간에 망할지어다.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워 의인과 함께 섞이지 말게 하소서라고 하는 기도 제목을 보내고 유대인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유대 그리스도인들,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기 전에 어려움에 처하여 있을 때에 나 몰라라 하고 전 세계로 다른 소아시아 지역으로 도망갔던 사람들, 그들을 향하여 저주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들이에요. 여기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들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일에 오히려 로마 사람들보다 더 앞장서서 그들을 핍박하는 일에 대단히 앞장서서 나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흩어졌던 유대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당시에 그 유대인들과 함께 회당에 나아가서 예배하였던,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 그 헬라 그리스도인들, 이방인들이죠. 그들에게까지도 핍박을 가하는데 견딜 수 없는 핍박을 가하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을 때, 이런 핍박을 감수하고 있을 때에, 자, 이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사도 요한이 자신이 어부였을 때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부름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지고 난 이후에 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어지게 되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공생애의 삼 년의 사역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이 장에서부터 이제 보게 될 텐데, 요한복음 이 장에서 요한복음 십일 장의 내용까지 무슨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냐면 일곱 가지의 예수님이 행하셨던 구체적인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그 사건의 중심의 내용은 어떤 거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부각하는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거든요. 자, 이런 내용들을 통하여서 사도 요한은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헬라 그리스도인들, 이방 그리스도인들, 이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전하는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 그 목적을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무슨 말씀이냐면 이 책을 기록한 목적이 뭐냐? 그 목적에 대하여서 구체적으로 요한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자, 먼저 무슨 내용이냐면 흩어졌던 유대 그리스도인들, 그들을 향하여 우리가 디아스포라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들이 흩어져 있을 때에도 유대인들과 로마 사람들을 통하여 수많은 핍박을 당하잖아요. 핍박을 당하니까 사도 바울이, 사도 요한이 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유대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니야. 예수님은 메시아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편지 가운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들은 결코 흔들리지 말라는 거죠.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직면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떠납니다. 이러면서 예수 믿어서 뭐해? 내 형편이 이런데 예수 믿어서 뭐해? 내 가정이 이런데 예수 믿어서 뭐해? 내 사는 꼴이 이런데 내가 예수 믿어서 뭐해? 정말로 예수 안에 생명이 있나? 예수 안에 구원이 있나? 예수 안에 복음이 있나? 이거에 대해서 의심하고 떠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상황 속에 있을 때에 오늘 사도 요한은 그들에게 편지하며 격려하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아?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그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내어주신 사랑이었어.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 사도 요한이 편지 가운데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기록되어진 또 하나의 목적, 바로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더 나아가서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헬라 이방 그리스도인들, 그들을 향하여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이 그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보십시오. 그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행하신 이적들을 보십시오. 그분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능력이십니다. 그분의 권세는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과 권세를 가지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은 그 편지 가운데에 일곱 가지의 구체적인 이적의 역사를 기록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이런 사건들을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을 해봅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쓰고 있는 사도 요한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언제 예수님을 믿었을까? 이렇게 지금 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 요한은 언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었을까라는 질문을 한번 해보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은 생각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 요한이 언제 예수님을 믿었을 것 같으세요? 그걸 사도 요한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요한복음 이 장 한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자, 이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 앞에 내용에 보면 삼 일 예수님께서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삼 일 만에 부활하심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했어도 누구도 이 내용들에 대하여서 사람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이걸 믿지 않았다는 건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에 대하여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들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 여기에 기록되어졌던 이 하나님의 말씀들에 대하여 그들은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누가요? 제자들이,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들을 믿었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제자였던 사도 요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시작에서부터 동행했던 사도 요한, 어부였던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부터 그는 이전에 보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보는 거예요. 매일매일이 기적의 연속이었죠. 이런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 자연을 다스리시고 죽은 자를 다스리시고 상황과 환경을 다스리시는, 인간의 육신의 질병들을 다스리시는 이런 놀라운 일들을 보잖아요. 그런 일들을 보았던 제자들이었지만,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시는 그 사건의 현장 속에서는 그들은 예수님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았어요. 눈에 보이는 무언가 물리적인 능력을 나타내는 예수, 그분은 내게 필요한 예수였던 거죠. 내 삶에, 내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내게 필요한 예수였는데 그 예수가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는 이 사건은 이제 예수는 내게 필요 없구나. 오늘 이 시대를 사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예수는 내게 필요하지 않는 거죠. 오늘 지금 여기에 나와 함께 살아서 삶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질병을 치료해주는 역사, 왕의 신하의 아들의 질병을 저 멀리서도 기도하였더니 치료되어지는 역사, 이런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나타내 보인 예수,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이런 능력의 역사, 이런 능력을 나타내 보이는 예수는 오늘 내 삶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예수였지만, 오늘 내 앞에 십자가를 지고 죽어가는 예수는 그들에게 필요하지 않는 예수였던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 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버리고 다 도망했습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이해가 안 되죠. 내가 그 당대의 제자였다면 나는 절대 그러지 않았을 거야 라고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까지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우리의 삶의 현장에 들어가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입으로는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내 입으로는 예수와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하지 아니하지만 정작 내 삶의 현장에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선택하고 있는 내 삶의 모습을 들여다보면 우리도 예수를 모르는 사람처럼 부인하는 행동과 부인하는 말과 부인하는 선택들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예수가 내 안에 있다면 할 수 없는 행동들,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면 할 수 없는 행동들, 그런 일들을 우리도 서슴없이 행하고 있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그런 사도 요한이 뭘 경험하게 됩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힘써 기도하였더니 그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그들이 성령이 임하고 나니까 제자들과 함께 더불어서, 더불어서 함께 기도했던 사람들이 성령이 충만해집니다. 성령이 충만하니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나타나는 놀라운 능력의 역사들을 보았습니다. 그걸 보고 그 실제의 삶의 현장의 장본인이었던 이 사도 요한이 바라보니 흩어졌던 디아스포라들과 함께 더불어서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이제는 그들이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내야 되겠는데, 이 상황들을 말씀으로 이겨내야 되겠는데, 그래서 특별히 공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던 말씀들과 함께 더불어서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단순히 우리에게 필요한 걸 공급해 주시고 기적과 능력을 나타내시는 그러한 분이 아니라 그 위에 그분은 더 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인성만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라 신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요 곧 그분이 말씀인데 그분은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 그래서 요한복음의 내용을 보다 보면 그 안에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시 되어지는 동일시에 대한 부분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의 내용들을 통해서 정리하고 있는 말씀들을 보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것은 누군가에게는 그냥 복음을 받아들이지만, 아, 예수 믿으면 구원 받는데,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만 그 구원을 위하여서 그분이 행하신 일, 그건 미처 마음에 두지 못하는 거예요. 아, 예수 믿으면 구원 받는데 그분이 죄의 값을 치루었대. 그냥 그렇게만 받아들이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정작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그분이 치루어야 했던 고통, 그건 하나님의 고통이죠. 아들을 내어주신 고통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을 그때에 나는 하나님을 모르는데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대. 근데 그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여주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디에다 내어주셔요? 십자가 앞에, 죽음 앞에 내어주시는 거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고 그 사랑으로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를 사랑하시기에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 내가 너 사랑한다, 내가 너 사랑한다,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말씀하신 그 사랑 앞에 주님, 나 또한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하나님, 내가 주의 사랑 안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어떤 상황 앞에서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시대를 당당하게 살아가겠노라 고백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